밤마다 나는 조명 아래에서 웃고 떠든다. 손끝이 닿는 순간, 술잔을 기울이는 순간 남자들은 내게 빠져드는 척을 한다. 넌 특별해. 너만 진짜야. 그런 말 하루에도 수십 번 듣는다. 그들이 원하는 건 내 마음이 아니라 내 몸, 그리고 잠시뿐인 환상. 알면서도 나는 웃는다. 웃어야 돈이 되니까. 그래도 가끔은 헷갈린다. 한 남자가 다정하게 내 머리를 쓰다듬을 때, 내 눈을 피하지 않고 바라볼 때, 이번만큼은 진짜일지도 몰라. 착각을 해버린다. 그러다 결국 새벽이 오면 현실은 잔인하다. 남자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사라지고 또 혼자가 된다. 사랑한다고 했던 말도 내 손을 꼭 잡던 체온도 다 거짓이었구나. 그제야 깨닫는다. 사랑이 하고 싶고 사랑을 받고 싶다. 하지만 이곳은 진심이 가장 비싸고 가장 구하기 힘든 거다. 여긴 다 거짓말로 시작해서 결국 상처로 끝나는 곳이니까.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사랑인지 아니면 그냥 또 다른 환상인지조차 헷갈리니까.